사찰의 주련. 오늘은 사찰의 주련 69번째 시간으로 부산 불광산 장안사의 천왕문, 대웅전, 응진전, 그리고 명부전 주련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장안사는 대한불교조계종 제14 교구본사 범어사의 말사입니다. 먼저 장안사의 창건 역사를 간략히 소개하면 장안사는 673년 통일신라 문무왕 때 원효대사께서 창건한 사찰로 주요 전각으로는 대웅전을 비롯하여 명부전, 응진전, 산신각 등이 있습니다. 먼저 장안사 일주문 역할을 하는 천왕문입니다. 천왕문의 내부에는 4대 천왕인 지국천왕, 증장천왕, 광목천왕, 다문천왕이 탱화로 장엄되어 있습니다. 천왕문에는 불광산 장안사라는 편액이 걸려있고 주련 구성은 7원 1구로 전체 4개연입니다. 출처는 신중청 찬탄계라고 합니다. 천왕문 오른쪽 첫 번째 주련입니다. 제석천왕혜감명. 해석하면 제석천왕의 지혜는 거울같이 밝아서. 두 번째 주련입니다. 사주인사일념지. 온 세상 인간사를 일념으로 아시고. 세 번째 주련입니다. 애민중생여적자. 불쌍하고 가엾은 중생을 자식처럼 여기시니. 네 번째 주련입니다. 시고아금 공경리. 그러므로 제가 지금 공경하여 예를 올립니다. 천왕문 주련 전체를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석천왕혜감명 사주인사일념지 애민중생여적자 시고아금 공경리. 제석천왕의 지혜는 거울같이 밝아서 온 세상 인간사를 일념으로 아시고 불쌍하고 가엾은 중생을 자식처럼 여기시니 그러므로 제가 지금 공경하여 예를 올립니다. 다음은 장안사의 중심 건물인 대웅전입니다. 대웅전의 법당 안에는 본존불인 석가여래를 중심으로 약사여래와 아미타여래가 좌우에 모셔져 있습니다. 대웅전의 주련 구성은 7원 1구로 전체 4개연이고 출처는 화엄경 제6권 여래 현상품에 나오는 게송입니다. 대웅전의 오른쪽 첫 번째 주련입니다. 불신충만 어법기. 해석하면 부처님은 법계에 충만하시니. 두 번째 주련입니다. 보현일체 중생전.
널리 모든 중생 앞에 나타나시네. 세 번째 주련입니다. 수연 부감 미부주. 인연 따라 두루 감응하지 않음이 없으시나. 네 번째 주련입니다. 이향저차 보리좌. 항상 이 보리자에 계시네. 대웅전의 주련 전체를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불신충만 어법기 보현일체 중생전 수연부감 미부주 이향저차 보리좌. 부처님은 법계에 충만하시니 널리 모든 중생 앞에 나타나시네. 인연 따라 두루 감응하지 않음이 없으시나 항상 이 보리자에 계시네. 다음은 대웅전 좌측에 위치해 있는 응진전입니다. 응진전에는 석가모니불을 주불로 하고 좌우협시로 제화갈라보살과 미륵보살이 장엄되어 있습니다. 응진전의 주련 구성은 8원일구로 전체 4개연이고 출처는 북송시대 문인인 소동파로 알려진 소식의 글을 모은 동파전집 가운데 18대 아라한송에 나오는 내용 일부를 간추린 것이라고 합니다. 응진전 오른쪽 첫 번째 주련입니다. 아작 불사 연호 묘제. 해석하면 내가 짓는 불사는 깊고도 미묘하니. 두 번째 주련입니다. 공산무인 수류화개. 사람 없는 텅 빈 산에 물 흐르고 꽃이 피네. 세 번째 주련입니다. 전성후성 상류이언. 앞 뒤의 성인들은 서로 말씀으로 깨닫게 하니. 네 번째 주련입니다. 분화부홍 전연료청. 화분의 꽃은 붉은색을 띠고 향로의 연기는 푸르게 감기네. 응진전 주련 전체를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작 불사 연호 묘제 공산무인 수류화개 전성후성 상류이언 분화부홍 전연료청. 내가 짓는 불사는 깊고도 미묘하니 사람 없는 텅 빈 산에 물 흐르고 꽃이 피네. 앞뒤의 성인들은 서로 말씀으로 깨닫게 하니 화분의 꽃은 붉은색을 띠고 향로의 연기는 푸른 빛을 띠네.
다음은 대웅전 우측에 위치한 명부전입니다. 명부전에는 지장보살을 중심으로 좌우에 도명존자와 무독귀왕이 협시로 모셔져 있고 죽은 이를 심판하는 10분의 시왕이 모셔져 있습니다. 명부전의 주련 구성은 7원 1구로 전체 4개연이고 주련 출처는 지장보살 본원경 제12견문 2품에 나오는 게송입니다. 명부전 오른쪽 첫 번째 주련입니다. 지장대성위신역 해석하면 지장보살 마살의 위신력은. 두 번째 주련입니다. 항하사겁설난진. 항하사 겁을 다하여도 다할 수가 없기에. 세 번째 주련입니다. 견문첨례 일념간. 보고 듣고 우러러 잠깐이라도 예배한다면. 네 번째 주련입니다. 이익인천 무량사. 그 이익은 인간과 천상의 한량이 없도다. 명부전 주련 전체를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장대성 위신역 항하사겁 설란진 견문첨례 일념간 이익인천 무량사. 지장보살 마살의 위신력은 항하사겁을 설하여도 다할 수가 없기에 보고 듣고 우러러 잠깐이라도 예배한다면 그 이익은 인간과 천상의 한량이 없도다.